안녕하세요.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2월 5일 금요일이고요. 긍정확언 531일차입니다. 여기는 구영종합운동장이고 오늘도 5km 달리기를 마쳤습니다. 매일 조깅하는 게 어렵지는 않지만 일부러 시간을 내서 나와야 되니까 그 시간을 최대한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틈이 나는 대로 차를 운전하는 대로 나와서 운동하고 있습니다. 어저께까지 사과 수확을 다 끝냈고 모두 즙을 짜는 박스에 넣어서 즙짜로 보내거나 다른 사람들이 사가고자 하는 대로 상자를 맞춰줘서 사갈 수 있도록 해서 입금을 받았다거나 또 농협에다가 멀쩡한 것들을 입고를 한다거나 하는 절차를 모두 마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과밭에서 은박지 비닐 다 수거해서 버리고 필요 없는 것들 싹 다 정리해 가지고 넣고 그렇게 해서 울산으로 복귀했습니다. 이제 사과 농사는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더 이상 짓지 않아서 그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원래 농사도 다 잘 마무리했고 저희도 잘 도와드리고 왔습니다. 그러고 나서 조깅을 하고 나니까 깔끔하게 해결된 느낌 나고 오후에 가서 집안일 밀어놓은 거 다 해야 되겠죠. 까지 하면 마음 편하게 주말에 아이들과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미뤄놓은 거 있으면 12월에 다 마무리 지으시고 내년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긍정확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매월 150km를 달렸다. 난 내가 가진 경가주의를 책으로 출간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